안녕하세요. 주간도전 공략을 만들고 있는 스레카매드입니다. 영상으로는 처음 인사를 드리네요. 제가 그림으로 공략을 만들다 보니 약간 어려운 탐색형 도전이나 생소한 오브젝트들이 등장하면 그림만 가지고는 설명하기 어려운 위치나 또 그런 오브젝트들이 있어서 질문을 굉장히 많이 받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번 시즌7 5주차부터 일부 도전들은 영상으로도 공략을 제작해보려 합니다. 첫 영상으로는 1월 3일 오후 11시에 업데이트될 시즌7 5주차 주간도전 미리 보기를 준비했습니다. 앞으로도 화요일 또는 수요일마다 진행하는 업데이트가 끝나면 해당 주차의 주간도전 미리 보기 영상을 올릴 예정이니 조금이라도 미리 주간도전을 살펴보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 잊지 말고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주간도전 목록은 해당 주차에 있는 업데이트 내용에 포함되어 있으며 업데이트 이전에 유출된 도전 목록들은 업데이트 이후 일부 바뀔 가능성이 큽니다. 따라서 해외 커뮤니티 등에서 업데이트 이전에 유출된 도전 목록들은 참고만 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제 주간도전 미리보기의 도전 목록들은 제가 임의로 번역한 목록들이며 정식으로 열린 주간도전의 번역과 다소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첫 영상이라 사설이 조금 길었네요. 그럼 바로 5주차 주간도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도전은 적 구조물에 피해주기 5000입니다. 매우 쉬운 도전으로 그냥 적이 만든 구조물을 공격해서 피해를 주면 됩니다. 새로 업데이트된 붐박스로도 달성이 가능한지는 도전이 열린 후 실험을 해봐야 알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도전은 3단계로 구성된 춤추기 도전입니다. 1단계는 급수탑, 2단계는 감시탑, 마지막 3단계는 항공관제탑 꼭대기에서 춤추기입니다. 미리 탑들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1단계 급수탑 건물은 두 종류가 있지만 위에 있는 급수탑은 맵에 딱 하나가 있고 밑에 있는 급수탑은 두 개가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위에 있는 급수탑 꼭대기가 도전 위치인 것 같습니다. 위치는 다들 아시다시피 리테일 로우입니다. 2단계 감시탑은 론리라찌에 있는 높은 그 감시탑이고 3단계 관제탑은 프로스티 플라이츠에 있습니다. 자세한 위치는 공략 영상으로도 올릴 예정이니 목요일까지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세 번째 도전은 5m 이내에서 적 플레이어 3명 처치하기입니다. 바닥 한 칸이 약 5m로 알려져 있는데요. 포트나이트 플레이하면서 샷건 안 들고 다니시는 분은 없을 테니 다소 쉬운 도전이라고 생각됩니다.
네 번째 도전은 소음기 장착 무기로 적 플레이어 3명 처치하기입니다. 지금 포트나이트에 소음기가 장착된 무기는 소음기 돌격 소총과 소음기 권총 두 종류입니다. 아무래도 소음기 돌격 소총이 조금 더 쉬울 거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소음기 권총도 써보면 매우 강력한 무기입니다. 저는 초반에 저격총이 없을 때 가끔 대용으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다섯 번째 도전은 웨일링 우드 또는 파라다이스 팜스에서 상자 7개 살펴보기입니다. 역시 쉬운 도전이라고 생각되고요. 사람이 많고 건물이 밀집된 파라다이스 팜스보다는 웨일링 우드에서 달성하기 쉬울 거라고 생각됩니다. 여섯 번째 도전은 큰 석상, 왕관을 쓴 토마토, 둘러싸인 나무 사이를 조사하기입니다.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토마토 템플 주변이며 동쪽에 작은 나무다리 근처에 포인트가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위치는 역시 영상 공략으로 올릴 예정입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도전은 5단계로 구성된 착륙 도전입니다. 순서대로 폴라피크, 페이탈필드, 토마토 템플, 루트레이크, 그리고 스노비쇼어에 착륙하면 되는 아주 아주 간단한 도전입니다. 참고로 버스에서 내리고 착륙할 때뿐만 아니라 글라이드가 다시 펼쳐지는 일부 모드, 점프 패드, 균열 또는 스톰윙 비행기에서 내리고 착륙할 때도 인정이 됩니다. 이렇게 5주차 주간 도전을 미리 한번 살펴봤습니다. 첫 영상이라 부족한 점이 많겠지만 되도록 짧고 보기 편하게 편집하도록 최대한 노력하겠으니 많은 응원 바랍니다. 그리고 앞으로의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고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